안녕하세요. 안성 토지 전문 원삼박사입니다. 오랜만에 좋은 단독주택 매물이 나와서 안성시 미양면 양지리에 다녀왔습니다. 주택가에 위치한 매물로 방 3개, 화장실 1개, 다용도실과 창고 2개가 있습니다. 매도인이 실내 인테리어를 한 상태여서 별다른 수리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주택 안에 꽤 넓은 마당이 있어서 반려견 키우기에도 좋고 뒤에 넓은 텃밭이 있어서 다양한 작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. 행정복지센터와 초등학교가 가깝고 주변에 편의점, 식당 등 편의시설이 많은 것도 장점입니다. 지목은 대지, 용도는 1종 일반 주거지역, 대지 면적은 350제곱미터, 약 106평, 매매 가격은 1억 7,500만 원입니다. 가장 인기 많은 1억 원대 단독주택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